근데 전 찐이에요.
방장님, 빨리 시작하죠. 다들.
유하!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이렇게 초보자 패션을 하고서, 그리고 나서 만약에 아무것도 안 되어 있고 사람들이 프로필 이것만 안 보면은 제가 누구랑 저거인지 모르고, 이번에 제가 클럽도 포쿼드로 바꿨기 때문에 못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어달리기를 가서 가짜 KN인 척을 할 겁니다. 오케이! Let's get it. 아니 재밌는 방 없나? 막 그 짭이다 막 이렇게 말해주면 진짜 좋은데. 걸렸어. 야, 걸렸어, 걸렸어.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걸렸어. 아니, 아니, 아니야. 근데 전 찐이에요.
방장님, 방장님, 빨리 시작하죠.
찐인데. <laughs> 지랄 노래. 자, 이러고 졸라 집중해서 달려.
할 수 있어요.
예사롭지 않게 달려. 아주 예사롭지 않은 몸놀림이고 톡톡이지? 내가 찐이라 했어 안 했어? 2등 너무. 오, 어우, 충돌 방어 개꿀. 오, 씨발. 안돼. <laughs>
우리 마이크 켜고 대화해요.
내가 찐이라고 했잖아.
우리 마이크 켜고 대화해요.
다오야, 말해봐, 말. 다오야, 마이크 켰어. 아, 우리 홍삼이 잘한다. 아유.
싶더라고. 그가 케이엔 찐.
찐이라고, 바보야. 미치겠네. <laughs> 찐이라니까. 찐이야, 진짜. 아, 홍삼이 정말. 마, 이게 톡톡이다, 마. 이게 인코스고. 마, 브론즈가 인더빌드 타는 거 봤나, 마. 마, 너 쫓아오지도 못하네.
막 7레벨짜리한테 지니까 억울하나. 봐봐, 주행부터 남다르잖아. 지랄하지 말래. <laughs> 내가 봤을 땐 얘네들 시청자야. <laughs> 내가 봤을 때 얘네들 시청자야. 아니면은 이럴 수가 없어. 스위치에서 하는데 찐이라니깐? 님들 저 잘해요. 사칭 아닌데. <laughs> 나 사칭 아니야. 오케이, 좋았어. 이제 <laughs> 요렇게로 박아요. 얘는 왜 나랑 똑같아? <laughs> 길 모르는 척. 어때, 어때? 야, 좀 초보자 같아? 어때? 저 초보자 같아? 아니, 초보자 같지 않아? 아, 연속 순부 안 써? 아, 드리프트하고 순부를 안 쓴다고?
기다리다 목 빠지겠네.
오, 옐펜이 화난 주행. 빡주행, 빡주행. 빡집중 중이야. 앞에 2등 보이거든요. 옐펜님, 오! 두 개 먹기 성공했고요. 이제 여기서 하나를 더 먹으면은, 빌드 완성이거든요.
기다리다 목 빠지겠네.
하나 다 먹었어요. 이제 여기서 그냥 내려가서 기동 쪽으로는 안 가네요. 네, 안 가고요. 조금 돌았지만 인코스를 파주는 우리 옐펜님이 보이고 있어요. 여기서 2등 잡나요? 잡나요? 바로 앞에 눈에 보이거든요.
껌이네.
아, 2등 개 아저씨 다리에 박으면서 이제 옐펜님이 2등까지 올라오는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1등도 곧 있으면 보이긴 한데 아직 맵이 너무 짧아요. 이거 어쩔 수 없이 못 잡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. 아, 옐펜님, 아, 너무 급해서 나오는 실수들. 그래도 많이 줄였거든요, 격차를. 이제 옐펜님이 뭐라고 할까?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잘한다고요? 그쵸? 잘하죠. 같이 말하죠. 나 찐인데. 어?